자, 미국이 극비 특수작전 스텔스 드론을 괌에 배치했습니다. 타겟은 김정은 아니겠습니까? 자, 신인균의 국방TV 급변하는 한반도 안보정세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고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군사TV도 잊지 마십시오. 자, 지금 지난주에 B-52 폭격기, 미국의 B-52 폭격기가 괌을 이륙해서 동해로 들어갔다. 그래서 이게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어떤 그 견제 차원도 있지만 북한에 대한 압박 차원도 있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그 B-52와 비교도 되지 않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제가 과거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는데요. 2009년 12월 12일 태국의 돈무앙 국제공항입니다. 바로 평양발 스리랑카 경유 우크라이나행 IL-76 화물 수송기가 태국에 착륙을 했는데요. 이게 지금 태국 경찰이 에워싸가지고 그 조종사들을 체포하고 또 거기에 있는 화물들을 이제 끌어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평양에서 일류신 76 화물기가 출발을 했습니다. 이륙을 했고, 이건 뭐 북한 비행기는 아니고 중앙아시아 국적의 비행기예요. 그런데 그 민항 항공사의 조종사도 아니고 따로 용병 조종사가 지금 조종을 합니다. 다 신분 세탁이 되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륙을 하는데, 이때 평양을 이륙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미국의 특수작전 정찰기가 따라붙었습니다. 이거 나중에 밝혀진 일이죠. 그래서 이 특수작전 정찰기, 즉 RQ-170에서 여기에서 전자전을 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자전을 걸어서 주로 이런 여객기들은 이제 계기비행을 하지 않습니까? 자동 항법 장치 해가지고 계기비행을 하는데 거기다가 전자전을 걸어서 이 조종사들이 까맣게 모르도록 해서 원래는 중국 대륙을 지나서 이란 쪽으로 가선, 원래 최종 목적지는 스리랑카가 아니고 이란이에요. 이란으로 가게끔 되어 있었는데 이걸 지금 태국으로 항로를 바꿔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은, 조종사들은 모르고 있었죠. 왜? 이 RQ-170 그 스텔스 정찰기가 전자전을 딱 걸어가지고 그 계기판 뭐 이런 것들을 또 방위 이 모든 것들을 완전히 조작을 해가지고 이 조종사들이 까맣게 모르고 보니까 태국 전투기가 옆에 딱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태국 전투기가 딱 그 태국 영공에 들어와서 태국 전투기가 지금 착륙하지 않으면 격추시키겠다 해가지고 이제 태국 돈무앙 국제공항에 착륙을 했고, 착륙하자마자 바로 태국 경찰들이 덮쳐가지고 딱 했더니 미사일, 뭐 각종 탄약 이렇게 해가지고 이란으로 가는 35톤 분량의 각종 불법 무기가 실려 있었던 겁니다. 그걸 이제 RQ-170이라고 하는 스텔스 정찰기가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이 작전을 완성시켰던 적이 있는데 그 정도로 미국의 기술이 대단해요. 그런데 그게 10년 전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10년이 지났습니다. 당연히 미국의 기술이 훨씬 더 나아졌겠죠. 자, 불법 무기 수송기를 강제 착륙시킨 당시 칸다하르의 괴수, 별명입니다. RQ-170 센티넬. 이게 어떤 비행기냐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인데요. 이 스파이 샷으로 찍혔는데 칸다하르가 어딘가 하면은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공항이에요. 그래서 왜 괴수냐? 정말 뭐 괴수처럼 생겼다라고 이제 그 현지인들이 느꼈던 것이죠. 그래서 칸다하르의 괴수가 바로 이 센티넬의 RQ-170 센티넬의 별명이었고, 이 RQ-170 센티넬은 2007년부터 미 공군 제30 정찰전대가 운용을 개시한 극비 스텔스 정찰기입니다. 15에서 18km 고도에서 운용이 되며 고성능 정찰 장비는 물론 전자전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고요. 10대에서 12대가 운용된 것으로 알려졌으나 2011년 이란 추락사고 이후에 조기 퇴역 결정되어서 현재 일선에서 물러난 것으로 알려집니다. 당시 이제 이란에서 격추가 추락도 아니고 하여튼 강제 착륙을 했어요. 이란에서는 이것을 자기들이 전자전을 걸어가지고 착륙을 시켰다라고 주장을 하고, 미국은 절대 전자전에 걸릴 게 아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 센티넬 같은 경우는 스스로 기체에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인근의 평평한 지역에 착륙하게끔 되어 있으니까 기체에 문제가 생겨서 착륙한 것이지 너희들이 전자전을 걸어서 착륙한 게 아니다. 뭐 이런 서로 간에 각기 다른 주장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란이 이것을 완전히 복제했다라고 알려져 있고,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내부에 있는 모든 시스템까지 다 복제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란이 이런 형상의 그런 스텔스 무인기를 만들기도 했었어요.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미국은 이것을 불과 4년 만에 조기 퇴역하기로 결정합니다. 왜? 정보가 이란에, 적국인 이란에 다 넘어갔을 것으로 상정하고 조기 퇴역하기로 결정을 했죠. 당시 2011년 당시에 오바마 대통령이 이것을 이 착륙해 돼 있는 이 센티넬과 그쪽을 인근을 폭격을 해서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려고 했다가 너무 내륙이어서 피해가 더 클 것 같아가지고 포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센티넬, RQ-170 센티넬의 능력을 보면 광학 정찰, 그리고 SAR 레이더를 통한 정찰. 이게 뭐냐면 이제 그 SAR가 이제 전천후 레이더파를 쏴가지고 형상을 형상화시키는 것이니까 구름이 끼어도 하늘에서 지상을 다 볼 수 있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이나 낮이나 항상 전천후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이 광학 정찰은 워낙 해상도가 좋아가지고 사람 얼굴까지도 누군지 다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IRR 정찰, 이거는 이제 이미지를 갖다가 대조해서 또 정찰하는 것이고 아주 정확한 것이죠. 그리고 전자교란, 해킹, 원격 제어. 그래서 이제 일류신 76을 전자교란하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시스템 해킹해가지고 원격 제어를 해서 태국으로 보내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건 지금 알려지진 않았는데 또 인정하지도 않았는데 일설에 따른 주장으로는 목표의 내부를 마치 엑스레이가 들여다보듯이 스캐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일류신 76 화물기가 딱 가는 것을 옆에서 딱 보고 스캐닝을 쫙 해서 아, 미사일도 있고 뭐 다 있구나 해가지고 강제 착륙시킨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아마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목표 내부를 스캐닝한다. 무인 정찰기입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띄우고 이것은 미 본토에서 조작을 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이 RQ-170 센티넬인데 2011년도에 이란에게 이 거의 뭐 완벽한 상태의 기체를 고스란히 뺏겼기 때문에 미국이 2011년도부터 조기 퇴역시키기로 하고 이 후속 모델, 즉 RQ-180을 만듭니다. 자, 괴수 RQ-170보다 더 강력한 RQ-180의 등장입니다. 2018년 7월 에드워즈 공군기지입니다. 미국이죠. 이 에드워즈 공군기지 같은 경우는 미국의 신무기 비행체, 새로운 비행체들을 주로 테스트하는 그런 테스트 베드의 그런 공군기지예요. 여기에 이제 각종 스파이 샷을 찍는 그런 사진가들이 많이 있는데 찍었습니다. 이 불빛 두 개가 바로 비행기가 착륙할 때의 그 착륙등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 상태로는 도대체 뭐 이게 뭔지 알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 사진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렸던 사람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바로 최초 사진 게시자인데요. 이 사람, 이게 이제 그 사람의 아이디예요. 자포드 58. 이 사람이 모하비 사막의 에드워드 공군기지 주변에서 캠핑을 하며 촬영 중이었는데 이상한 항공기 하나가 착륙했다. 이 항공기는 전체적인 형상은 B2와 닮았지만 동체가 B2보다 훨씬 작고 노즈 기어 위치와 형상이 달랐으며 양 공기 흡입구 간격은 B2보다 넓었다. 기체 하부에 폭탄창이 있는 것 같았다 라는 것입니다. 자, 종합해보면 일단 B2보다는 좀 작다. 그리고 기체 하부에 폭탄창이 있는 것 같았다 라는 겁니다. B2보다 작은데 폭탄창이 있는 것 같았다. 그러면 이게 뭘까? 라고 이제 해보니까 결국 이게 바로 RQ-180 센티넬의 후계 모델이었다 라고 지금 이제 좁혀지는 것이죠. 왜냐? 이걸 이제 Aviation Week에 올리면 거기서 막 이 각종 밀리터리 매니아들 전문가들이 막 갑론을박하고 토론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결론이 쫙 모아지죠. 그래서 이거는 RQ-180이다. 그렇게 이제 결론이 모아지는데, 자, RQ-180은 도대체 어떤 기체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덩치는요, 되게 큽니다. RQ-4 글로벌 호크보다 대형 기체다라는 겁니다. RQ-4 글로벌 호크가 아주 덩치가 큰 그런 고고도 무인 정찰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들여오게끔 되어 있는데 점점 늦어져 가지고 과연 올해 내로 지금 들어올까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날개가 글로벌 호크보다 무려 12m나 긴 52.4m나 됩니다. 날개가 52.4m예요. 근데 글로벌 호크는 동체만 이렇게 있고 날개는 완전 글라이더형으로 그냥 쭉 뻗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RQ-180은 삼각형으로 델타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도 글로벌 호크보다 날개가 훨씬 더 12m나 넓다면 이 전체적인 어떤 체적, 덩치는 글로벌 호크는 비교가 안 되게 덩치가 큰 거죠. 그리고 고출력, 고연비의 CF-34의 파생 엔진을 장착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강력한 정찰 능력이다. 고해상도의 광학, SAR, 그리고 이제 이미지 대조 탐지 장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용 정찰기를 능가하는 신호정보 수집 능력까지 있다. RQ-170 센티넬에는 신호정보 수집 능력은 없었는데 여기는 신호정보 수집 능력까지 탑재하고 있다. 감청 뭐 이런 것까지, 전파 수집 이런 것까지 지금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높은 수준의 스텔스 성능. 지금 미국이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 B-21, 그 B-21의 기술을 적용한 최첨단 스텔스 설계, 그리고 RQ-170이 이제 적외선이 노출이 되어가지고 그 격추가 되었던, 이란에 뺏겼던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적외선 방출 감소를 위한 엔진 냉각 기술을 이제 적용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뒤에 꽁문에서 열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냉각시켜서 내보낸 것이죠. 그래서 적외선 탐지 장비로 봐도 잘 안 보이게끔 그렇게 더욱더 스텔스에 신경을 쓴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우수한 범용성, 어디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자공격, 그리고 해킹, 원격 제어 이런 것은 뭐 센티넬처럼 RQ-170처럼 당연히 가지고 있고, 여기다가 EMP 공격을 하는 HPM 무기, 그러니까 이제 극초단파 microwave를 쏴가지고 그 전자기기 회로를 태워버리는 그런 무기, 또는 하드 파워, 그러니까 뭐 미사일 같은 걸 쏘는 그런 내부 무장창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이 170 센티넬은 전자공격 그리고 해킹, 원격 제어 여기까지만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아예 EMP 공격 그리고 또 하드 파워 공격, 미사일 공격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는 공격용 무장까지 탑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건 뭐 훨씬 더 다양한 그런 상황에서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정찰만 하는 게 아니고 공격까지. 타겟이 이거야? 그러면은 자 우리 공격부대가 와서 공격해라. 이게 아니고 타겟이야? 알았어, 내가 공격하지. 바로 공격해버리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RQ-180이다 라고 지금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자, 가공할 위력의 스텔스 드론 RQ-180이 한반도 출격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2019년 10월 25일 내셔널 인터레스트가 보도를 했는데요. 자, 내셔널 인터레스트가 보도를 한 내용 제가 좀 이따 읽어드릴 텐데 그 보도 내용을 보면 이것은 미 공군이 흘리지 않고서야 알 수 없는 그런 내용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미 공군이 적의 레이더를 회피할 수 있는 최신형 스텔스 드론을 개발해 작전 투입을 시작했으며 최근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에 이 드론을 운용을 위한 기본 시설을 구축 중이다. 미 당국은 노스롭 그루만이 제작한 최신형 스텔스 드론 RQ-180의 존재에 대해 단 한 번도 공식 인정한 바 없으나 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 위크의 가이 노리스 기자의 취재 결과 최근 RQ-180이 작전에 투입되기 시작했다는 증거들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RQ-180을 생산하고 있는 노스롭 그루만 관계자에 따르면 RQ-180은 2009년도부터 저율 초도 생산에 들어갔으며 2015년까지 다수의 기체가 생산되어 에드워즈 공군기지에서 테스트 중이다. RQ-180은 미 공군 제9작전단에 배치되어 초기 작전 능력을 갖추기 시작했으며 두 개의 분견대로 분할 편성되었는데 제3분견대는 캘리포니아 비일 공군기지에, 제4분견대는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에 거점을 두고 작전을 준비 중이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미 공군 제9작전단에 RQ-180이 배치됐다. 지금 뭐 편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개 분견대로 했는데 하나는 제3분견대라고 명명되었고 그것은 캘리포니아의 비일 공군기지, 그리고 제4분견대는 괌의 앤더슨 기지에 거점을 두고 작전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첫 문장에 보면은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에 그 RQ-180을 운용하기 위한 기반 시설을 구축 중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곧 운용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무슨 뭐 아무리 항공 전문 잡지의 기자라고 하더라도 그 기자가 취재한다고 알 수 있는 내용입니까? 이거는 미 공군이 알려주지 않으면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내용이죠. 왜? 여태까지 2011년도부터 또 사실 이 RQ-180이 개발되기 시작하고 했던 것은 2009년도 이 무렵부터인데, 이 무렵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한 번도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이 갑자기 지금 2019년 10월 25일 날 보도가 아주 구체적인 내용으로 보도가 나왔어요. 이것은 공군이 알려준 것이다. 왜 알려줬겠냐? 왜 알려줬겠냐? 목적이 있으니까 알려줬겠죠. 자, 평양까지 4시간입니다. 괌에서. 쥐도 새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regime change 가능합니다. 자, 김정은이가 타고 있는 벤츠 일행이 3대가 가고 있습니다. 5대가 쫙 간다고 하죠. 자, 그 중에서 이 스텔스니까 또 적외선 탐지 장비에 걸리지도 않아요. 뭐 아예 배기열도 냉각시켜서 내보내버리니까 그게 쫙 하늘에서 15에서 18km 상공에서 다 평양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김정은이 차가 쫙 가고 있어요. 아, 저 중에서 두 번째 차에 김정은이가 타고 있네. 왜? 스캔을 딱 해봅니다. 김정은이가 있구나. 얼굴까지 대조해보죠. IIR 탐지 장비로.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김정은의 얼굴과 지금 보이는 김정은의 얼굴 딱 대조, 오케이, 맞다. 전송을 딱 해주죠. 그렇게 해서 이제 표적을 확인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전자공격, EMP 공격을 하죠. 벤츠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 뭐 거의 뭐 전자제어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EMP를 딱 공격해버리면 차가 고장나서 서버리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헬파이어 미사일 한 방 쏴버리는 것이죠. 아니면은 플라잉 긴수 아시죠? 제가 지난번에 CIA가 운영하는 극비 무기 바로 헬파이어 미사일에 칼날이 달려서 딱 제거하고자 하는 그 대상만 제거할 수 있는 플라잉 긴수, 나르는 식칼, 뭐 그걸 날려서 제거할 수도 있고, 이런 regime change를 할 수 있는 무기를 지금 괌에 갖다 놨다. 그리고 그것을 곧 운용할 것이다 라고 지금 보도를 했는데, 그 보도는 미 공군이 알려주지 않고서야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내용을 지금 언론사가 보도를 했습니다. 자, 미 공군은 왜 했겠습니까? 김정은 들으라고 했겠죠. 제발 제발 이렇게 연기만 피우지 말고 진짜로 세계 평화와 세계 질서, 불법 핵무기를 개발하는 나라는 국제사회와 이루어져 어우러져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세계 질서, 그리고 정말 2500만 북한 인민들이 헐벗고 압제에 시달리고 인권 탄압을 받고 하는 이 분들을 해방시켜주고 하기 위해서 부디 이 작전 개시되기를 바랍니다. 자, 알바그다디, IS의 최고 지도자죠. 알바그다디 죽는 거 봤지? 내가 왜 지금 이걸 공개했을 것 같아? 정은아, 너하고 나하고 사이 좋잖아. 자, 그러니까 빨리 그냥 손들고 나와라 라고 하는 사인 아니겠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발 트럼프 대통령 사인만 자꾸 주지 말고 작전 개시하는 멋진 모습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재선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한반도의 평화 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세계 질서 유지되지 않겠습니까? 작전 개시 기대합니다. 김정은을 언제든지 제거할 수 있는 스텔스 무기 괌에.